민사판결에 따른 강제집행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? 민사판결이 확정되면 집행권원이 발생하여 채권자는 법원에 집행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집행 대상은 금전지급, 부동산 명도, 동산 인도 등 다양합니다. 집행 신청 시 집행법원과 집행 대상에 대한 구체적인 명시가 필요하고 법원은 집행명령을 발부하여 집행관이 실제 집행을 진행하며 채무자가 이의 신청을 하거나 집행정지를 요청할 수 있으나 법원의 판단에 따라 결정됩니다. 강제집행 과정에서 압류, 경매 등의 절차가 이루어지고 집행비용은 채무자가 부담하며 집행 완료 후 집행 결과를 법원에 보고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. 따라서 민사판결의 강제집행은 법적 절차에 따른 엄격한 진행 과정을 요구하므로 절차를 잘 이해하시고 필요시 전문적인 법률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